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영원한 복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옆에 분들에게도 이렇게 고백합시다. 성도님은 영원한 복음을 가진 성도입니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그래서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한국 땅 또 나가서 세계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주님의 부활을 감사하며 노래하는 부활절입니다. 이 부활이라는 뜻은 일어서다, 극복하다, 그리고 회복하다라는 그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부활의 사건은 죽음을 전제로 할 때에 부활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부활의 사건을 한마디로 6절의 말씀처럼 이 주님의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진 자로 살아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변하지 않는 영원한 복음의 핵심은 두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그 죽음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를 위해 죽으셨던 그 주님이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주님이 다시 나를 위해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라는 이 부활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 사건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부활의 사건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그런 믿음의 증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역사적인 사건이 우리에게는 영원한 변함없는 나에게 복음이 되어지고, 오늘도 우리가 이 영원한 변하지 않는 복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사는 자로 살아간다라고 이 계시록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나름대로 이 땅에 자랑할 것들이 있고, 그리고 또 남들이 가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는 부분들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우리 가정 안에 또 내 인생 지금까지 살면서 너무 잘 살았다 생각되며 자랑할 만한 그 자랑거리들이 혹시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나가서 그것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결코 이 땅에 그 어떤 것을 우리가 소유하고 누리고 그리고 자랑거리가 있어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의 영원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복음이 저와 여러분의 재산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복음의 진리가 오늘 나를 숨쉬게 하고 노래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감격하게 하고 살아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발견하는 이 부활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절은 단순한 절기가 아닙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절기로 우리가 오늘도 맞이할 것이 아니라 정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안에 부활의 신앙을 통해서 일어서는 역사가 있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극복해 나가는 복된 은혜와 복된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입니다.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진 자들의 그 행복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4절의 말씀처럼 보면 어린 양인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영원한 복음을 가진 자들의 그 누리는 그 특권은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특권은 어린 양인 예수님을 우리가 항상 어디든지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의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오늘도 생명을 내어놓고, 선한 목자는 오늘도 그 양들을 위해서 푸른 물가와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내가 내 인생의 길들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이것이 우리 안에 영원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이 누리는 특권이 되어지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속량함, 죄 사함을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는 그 말씀 가운데 보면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종으로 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양자 삼으셔서 양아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적이 정리가 된 것입니다. 이제 누구도 도말할 수 없는, 누구도 지울 수 없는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로 도장을 찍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 그러면 그 자녀의 모든 인생과 삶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한 가지는 근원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복을 누리는 자들이 바로 영원한 복음을 가진 자들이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대단한 축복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이고 축복인지 세상 사람들에게 아무리 이것을 얘기하고 해도 알 수가 없고 또 할 수가 없는 것이. 그런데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하늘과 바다와 그리고 땅과 물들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그 하나님만 경배하는 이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특권으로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특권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부활절을 통해서 고백하게 되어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변하는 복음이 아니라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달라져도 이 땅에 어떤 유행이 달라져도 절대 하나님의 복음은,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그 하나님의 복음을 가진 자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살아갈 때에 오직 그 부활의 신앙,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부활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가 되어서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따라가면서 우리의 영원한 경배 되시는 그 하나님만 찬양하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온전히 그분께 올려드려서 정말 오늘도 이 행복한 인생을 저와 여러분들이 노래하며 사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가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부활의 신앙과 이 부활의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고난과 어떤 인생의 아픔 속에서도 내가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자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반드시 반드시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한 것을 가슴에 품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 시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복음이 오늘도 내 가슴을 요동치게 하고 오늘도 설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절을 통해서 정말 나에게 그 부활의 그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서서 이 땅의 그 어떤 우리의 삶의 두려움도 죽음도 이 땅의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가지게 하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그분만을 높이시는 이 행복한 부활절이 되어주시고 나가서 이 영원한 복음이 오늘 말씀처럼 이것이 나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과 그리고 나가서 땅에 거주하는 모든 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영원한 기쁜 소식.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진 자로 이 복음이 어떤 복음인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고 선포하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